여자 배구 대표팀 주장 김연경, 삼십삼, 이 결혼설을 부인했습니다. 김연경은 사월 이십이일 한국배구연맹 코보 이 공개한 영상 인터뷰에서 난 혼인 상대가 없어요라며 양효진, 삼십이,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자 제기된 결혼 임박설을 해명했습니다. 김연경은 후배들이 내가 만만한지 자꾸 나한테 받으라고 했다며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. 양효진은 사월 십팔일 결혼했습니다. 김연경은 십일 년 열두 시즌 만에 복귀한 한국 프로배구에서 이천이십 이십일 볼트리그 정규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건재를 입증했습니다. 오는 칠월 이십오일부터는 도쿄올림픽 조별리그 A조 일정을 치릅니다. 김연경은 이번 대회를 끝으로 국가대표팀 십육 년 경력을 마무리합니다.